사도행전 8장 9절에서 25절입니다. 키워드는 시몬의 욕심, 성령의 권능과 하나됨, 하나님 역사의 동참자입니다. 그 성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전부터 있어 마술을 행하여 사마리아 백성을 놀라게 하며 자칭 큰 자라 하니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르며 이르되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더라. 오랫동안 그 마술에 놀랐으므로 그들이 따르더니 빌립이 하나님 나라와 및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하여 전도함을 그들이 믿고 남녀가 다 세례를 받으니 시몬도 믿고 세례를 받은 후에 전심으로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 나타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라니라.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이 사마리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듣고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매 그들이 내려가서 그들을 위하여 성령 받기를 기도하니 이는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 내리신 일이 없고 오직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을 뿐이더라. 이에 두 사도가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을 받는지라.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내 마음이 바르지 못하니 이 도에는 내가 관계도 없고 분깃될 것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의 이 악함을 회개하고 주께 기도하라. 혹 마음에 품은 것을 사하여 주시리라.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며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내게 임하지 않게 하소서 하니라. 두 사도가 주의 말씀을 증언하여 말한 후 예루살렘으로 돌아갈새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교회를 섬기기 위해 7사람을 뽑았었습니다. 그들 중 가장 대표적이었던 두 사람의 내용을 보았습니다. 스데반은 순교했고 빌립은 교회를 향한 박해를 계기로 사마리아로 떠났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끝나지 않았고 오히려 더욱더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빌립에 대한 내용을 좀 더 보겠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돌아옵니다. 사마리아 성에는 시몬이란 사람이 있었는데 거기서 오래전부터 마술을 행하며 활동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마리아 백성들을 놀라게 하고 자신을 스스로 큰 자라 칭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의 능력을 보고 따랐고 이 사람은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불렀습니다.
11절을 보면 시몬의 활동과 사람들의 지지는 사마리아에서 이미 오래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그 성으로 왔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은 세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10절에 시몬을 따르는 사람이 낮은 사람부터 높은 사람까지 다 따랐다고 했었는데 12절을 보면 빌립이 전도할 때 남녀가 믿고 다 세례를 받았다고 했습니다. 사마리아 성의 무게중심이 옮겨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시몬도 세례를 받았고 빌립을 따라다니며 그가 행하는 표적과 큰 능력을 보고 놀랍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시몬이 어떤 사람인지 그의 믿음이 어떠한 것인지 드러나지 않습니다. 사마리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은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에게도 전해집니다. 그 소식을 듣고 교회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냅니다. 16절에 보듯이 사마리아에서 사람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아직 한 사람에게도 성령을 내리신 일이 없었습니다. 사도들은 그곳으로 가서 성령 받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두 사도가 사람들에게 안수하자 사람들이 성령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복음을 믿고 세례를 받지만 성령이 내리시지 않았는데 그것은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예루살렘에서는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에게 성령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빌립의 복음 선포가 불완전했던 것은 아닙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의 믿음이 부족했던 것도 아닙니다. 복음에 대해 어느 정도의 지식이 필요하기는 하지만 그 자체가 믿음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믿음의 수준이 구원의 조건이나 성령님이 임재하시는 자격이 되지는 않습니다. 12절을 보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빌립에 의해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관한 복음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 예수의 이름을 믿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믿고 구원 얻기에 충분한 지식이었고 그에 따른 믿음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전과 달리 성령을 내리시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그것을 보류하신 것입니다. 20절에 보듯이 그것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이유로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하신 성령을 사도들을 통해 나중에 주십니까? 이것은 교회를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역사이며 사도들을 통해 하나의 교회를 세우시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은 어떤 공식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성령께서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일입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세워짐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권능이 사마리아에도 임했음을 특별한 방식으로 나타내신 것입니다. 또한 이 사건은 사도들의 권위를 높여주었을 것인데 성령께서 그렇게 사도들의 권위를 높이신 것은 같은 뿌리에서 하나의 교회가 나왔음을 보이시는 것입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 교회가 하나의 교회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같은 사도들에 의해 한 성령을 받음을 보이신 것입니다. 그럼에도 주의할 것은 성령이 사도들에 의해서만 혹은 안수의 방식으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아닌 아나니아와 같은 사람에 의해서 성령을 받는 일도 있었고 사도가 안수하지 않을 때에도 성령을 내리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정리하면 이것은 성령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사마리아에도 주님의 교회를 세우셨음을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한편 시몬은 사도들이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사도들에게 돈을 주며 그 권능을 자신에게도 달라고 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한다며 그를 책망했고 그의 은과 함께 그가 망할 것이라고 저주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달린 것이며 사사로이 사고 팔 수 있는 능력이 아니었습니다. 또 21절을 보면 사도는 시몬이 복음의 도와 상관없는 사람이며 복음으로 말미암은 은혜가 그에게 없다고 선언합니다. 그러면서도 사도는 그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아직 돌이킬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시몬은 자신을 위해 기도해 주길 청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분명한 회개의 증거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교회 역사에 따르면 시몬은 나중에 이단이 되어 활동합니다. 아마 그는 여기서 두려움에 사로잡혀 형벌을 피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사도행전은 시몬의 나중에 대해서는 따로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성령님의 주권 아래 있는 일을 함부로 사람이 주관하는 것은 큰 잘못이며 시몬과 같이 큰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들에게도 회개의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번 단락은 25절에 보듯이 두 사도를 통해 사마리아인의 여러 마을에도 복음이 전파되는 것으로 끝납니다. 성령의 권능으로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사마리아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신 그대로 역사가 흘러가고 있으며 하나님의 주권으로 교회가 세워집니다. 불신앙과 뒤틀린 신앙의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사마리아에도 복음이 전파되고 주께로 돌아오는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렇게 온 세상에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를 통해서 항상 은혜의 가능성이 열려 있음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마리아의 역사가 얼마나 길었습니까? 그들은 도저히 돌아오지 못할 사람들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에게도 가셨고 성령을 통해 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됩니다. 그들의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을 믿었습니다. 그들은 그 은혜 아래서 하나의 교회가 되었습니다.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의 깊은 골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그들 사이에 있던 담은 허물어졌습니다. 사도는 그 일을 위해 수고하는 사람들이었고 성령님은 그것을 증거를 통해 보여주십니다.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하셔서 오직 하나의 교회만이 있음을 나타내셨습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듯이 거룩한 공교회, 즉 거룩한 하나의 우주적인 교회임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여건상 여러 교회로 흩어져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된 하나의 교회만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 교단과 여러 지역교회로 나뉘어져 있어서 공교회라는 사실이 잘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참 교회 모두가 하나의 교회라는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3절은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교회의 주권과 하나됨이 성령님께 있습니다. 그 말은 무질서하거나 즉흥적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더욱 말씀에 붙들리고 더욱 기도하기에 힘쓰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드는 것이 목적이 아니며 우리가 그것을 만들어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주권이 있으니 그분의 말씀이 우리를 주관하도록 힘쓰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니 기도함으로 그 뜻을 이루시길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에 동참하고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방관자가 된다는 의미일 수가 없습니다. 힘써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을 기대하며 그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신 교회 역사를 보며 우리도 그 영광스러운 역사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주권과 능력이 삼위일체 하나님께 있습니다. 주님의 주권 아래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고 주님의 능력으로 이루실 것들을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는 모든 것이 열려있는 미래이며 주님의 권능 아래 있는 모든 일들은 가능성입니다. 주여, 주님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